안녕하세요, 경제왕입니다. 오늘은 파생상품인 선물 옵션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적인 파생상품인 선물과 옵션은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선 선물 거래란 장래 일정 시점에 미리 정한 가격으로 매매할 것을 현재 시점에서 약정하는 거래입니다. 예를 들어 A씨가 쌀 음료를 만드는 회사의 사장이라 오는 십이월에 쌀이 필요합니다. 일월에 쌀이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인데 십이월에 쌀 일 킬로그램을 만 삼천 원에 산다고 계약을 확정지어 놓은 걸 선물 거래라고 합니다. 이때 십이월이 되어서 쌀 가격이 만 삼천 원보다 높거나 떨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손실을 본다 해도 이미 고정된 가격으로 예산 편성이 쉬워지고 십이월이 될 때까지 안절부절할 필요 없이 마음이 편하다는 장점은 있죠. 주식처럼 지금 바로 거래하는 현물 거래와 달리 선물 거래는 미래의 상품을 미리 거래하는 선도 거래이기에 거래 당사자들의 협의에 의해 계약 규모 및 만기일을 결정합니다. 이런 계약을 잘 이행하기 위해 하나씩 규칙을 만드는 해결사, 즉 거래소가 등장합니다. 매분기인 삼, 육, 구, 십이월 두 번째 목요일을 만기일로 정하거나 금을 거래할 때 순도 몇 퍼센트로 정하는 등 표준화된 상품을 만드는 식이죠. 선물 거래는 쌀, 원유, 금 등 상품 선물도 있고 주가지수나 채권, 달러를 거래하는 금융 선물도 있습니다. 지수 거래는 코스피 종목 중 이백 종목을 선정한 코스피 이백이 대표적인 상품인데요. 코스피 이백 선물 일 계약의 경우 지수에 이십오만 원을 곱한 금액으로 산정됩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가 사백이십사 포인트면 선물 일 계약이 무려 일억 육백만 원인 거죠. 물론 이 금액을 다 내는 건 아니고 일종의 계약금 같은 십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증거금만 있으면 되니 천백십삼만 원만 있으면 매수 가능합니다. 이렇게 계약해서 만약 만기일에 지수가 십 포인트 상승했으면 이백오십만 원, 선물 십 계약을 했으면 이천오백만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적은 비용으로 큰 돈을 굴릴 수 있지만 계약 불이행을 막기 위해 일일 정산을 하기 때문에 증거금보다 금액이 떨어지면 계좌에 돈을 메꿔 넣어야 하는 등 변동성이 큰 것이 선물 거래 시장의 특징입니다. 옵션 거래는 특정 자산을 장래에 일정 시점에 미리 정한 가격으로 사고 파는 권리를 매매하는 거래입니다. 만약 미래에 칠억 원 정도로 오를 것이 예상되는 육억짜리 아파트가 있다고 칩시다. 이 아파트를 주식만세님에게 오는 유월에 육억 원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줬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이 권리를 주식부자님에게 백만 원에 팔았어요. 그리고 유월이 되자 아파트는 육억 오천만 원이 됐습니다. 주식부자님은 권리를 산 백만 원을 제외하고도 사천구백만 원의 수익을 얻은 셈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아파트가 오억 원으로 떨어졌다고 봅시다. 그럴 때 주식부자님이 일억 백만 원의 손해를 보면서 권리를 행사해야 할까요? 아니요. 옵션 거래는 가격 변동에 따라 권리를 행사할 수도 있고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주식부자님이 권리를 포기하면 백만 원만 손해를 보는 거죠.
다만 이러한 옵션 거래는 선물 거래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격이 낮게 느껴질 수 있어서 더 많이 거래를 하다가 낭패를 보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물이나 옵션 거래는 적은 돈으로 큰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원하는 방향대로 되지 않으면 엄청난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아무나 거래할 수 없고 사전 교육과 모의 거래 이수는 기본입니다. 초보자들은 섣불리 뛰어들 생각 말고 우선 개념 정도만 알아두자고요. 더 많은 돈 되는 유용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백 퍼센트 무료 주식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자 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카페 오셔서 더 좋은 정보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경제왕이었습니다.